멕시코 대통령 오브라도르 멕시코 대통령이 별 쓸데없는 얘기를 좀 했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미국에 있는 1100만 명 불체자들 사면하는 것에 대해서 공화당 의원들 지지해라. 이렇게 대놓고 아주 공화당 의원들을 지금 협박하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안드레스 마뉴엘 로페즈 오브라도르, 이름도 하여간 더럽게 깁니다. 근데 이 오브라도르 대통령이 한 이야기가 1100만 명의 이민자들을 위한 상황을 정상화하기 위해서 1100만 명의 약속을 했다. 바이든이 약속하는 걸 자기 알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 계획은 바이든에게만 머무르지 않았고 의회에서의 지지가 필요하다. 의회에서 이 대사면 1100만 명의 불체자들을 사면해 주는 것에 대해서 의원들이 도와줘라 라고 이제 이야기한 겁니다. 만약에 도와주지 않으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의회에 달려있다. 의회가 이 계획을 지지하고 후원하느냐에 달려있다. 공화당과 민주당 의원들에 의해서 말이다. 만약에 여기서 한 정당이 혹은 그들의 의원들이 공정하고 인도적인 것, 이 일을 돕지 않는다고 한다면 나는 그것을 알릴 것이다. 매일 아침 뉴스 브리핑 할 때마다 <laughs> 모든 이제 대통령 사무실들이 이제 거기에 공보관이 공보실이 있고 공보관들이 있고 이 공보관들이 아침마다 항상 브리핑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멕시코 대통령실에서도 아침마다 브리핑할 때 미국에서 이 1100만 명 불법 체류자들에 대해서 사면해 주는데 찬성하지 않은 의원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호명하면서 <laughs> 그 사람들을 갖다가 다 까발리겠다라는 겁니다. 이 멕시코 대통령이 왜 미국 안에서 벌어지는 일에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하고 끼어드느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근데 사실은 이렇게 끼어들 정도로 이 문제에 민감하고 밀접한 인물이긴 합니다. 그 1100만 명의 불법 체류자들 중에는 상당수의 멕시코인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국으로 불법 체류자가 넘어들어가는 문제에 있어서 미국과 멕시코는 서로 공조해야 하는 그런 입장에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 남의 일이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정책을, 한 나라의 정책을 이래라 저래라, 본인의 나라 국회의원도 아니고 남의 나라 국회의원들을 갖다가 이래라 저래라, 내 말 안 들으면은 그러면은 아침 뉴스 브리핑 할 때마다 가가지고 기자들한테, 뭐 멕시코 기자들한테, <laughs> 멕시코 기자들한테 미국 아무개 국회의원 불법 체류자 사면해 주는 거 반대했다, 이렇게 까발리겠다고 지금 협박을, 이게 뭐 이거 협박도 아니고 뭐라고 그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지금 행동을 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만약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 조셉 바이든 대통령이 진짜 제대로 된 대통령으로서의, 미국 대통령으로서의 위상을 국제사회에 제대로 보여줬다면 어딜 감히 멕시코 대통령이 미국 정책에 이래라 저래라 하고 끼어듭니까? 거기 끼어들기는. 대통령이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이 나라 저 나라에서 이래라 저래라, 이제는 막 대통령한테 이래라 저래라가 아니라 아예 국민들을 대표하고 있는 국회의원들한테도 이래라 저래라. 이거 완전 개창피 아닙니까? 개창피. 창피하기 짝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창피하기 짝이 없는. 바이든 행정부의 실책이 결국은 이런 상황까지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 마요르카스 국토안보부 장관은 어제 상원에 출두해가지고 이제 청문회에서 증언을 하는데, 상원에서 탐 카튼 상원의원이 미국 정부의 최우선 과제가 무엇이냐라고 질문했습니다. 국경을 지키는 거냐, 아니면 이미 이곳에 와 있는 불법 체류자들을 사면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떤 게 더 먼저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국경을 지키는 게 먼저입니까? 이 안에 들어와 있는 불체자들을 사면해 주는 게 먼저입니까? 마요르카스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정의는 우리의 최우선 과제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것은 국경의 안전을 보장하고 우리 법에 따라 이민자들을 구제하는 것을 포함한다. 둘 다 중요하다라고 답변을 한 것이죠. 아주 정의가 최우선 과제다. 아주 그냥 그 번지르르한 말, 이거 미리 준비해간 답변일 겁니다, 아마. 그래서 이렇게 아주 얄밉게 살짝 빠져나가면서 대답을 피했는데, 저희 그 보수주의자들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국경 안보가 먼저입니다. 이거는 우선순위가 바뀔 수가 없습니다. 국경 안보가 먼저고 그 다음이 불체자 사면 문제입니다. 불체자 사면을 공화당이 반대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공화당 그 보수주의자들도 불체자 사면 원합니다. 실제로 미국 역사에서 21세기 들어서서 불체자 사면을 해준 거는 공화당밖에 없습니다. 민주당 대통령들이 불체자 사면 해준 적 없습니다. 공화당이 해줬죠, 공화당이. 그러니까 공화당은 불체자를 반대한다? 이민자 반대한다? 다 거짓말입니다. 근데 우선순위가 있다라는 거죠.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안보가 먼저다라는 겁니다. 안보가. 국경에서 막 물밀듯이 그냥 막 개나 소나 불법으로 막 들어오는데 이 안에서 불체자 사면해 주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오히려 불체자 사면해 준다 그러면 더 들어오겠죠. 지금 뭐 1년에 200만 명 들어왔다고 그러는데 1년 새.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뭐 400만 명, 500만 명 막 몰려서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기회만 나면 몰려 들어오려고 할 것인데 이 남미에 있는 국가에서만 오겠습니까? 지금 전 세계에서 다 몰려 들어오겠죠. 야, 무조건 들어가면은 그냥 된댄다. 정신 차려야 되는 겁니다. 우선순위라는 게 있어야죠. 그런 것이 없이 그냥 둘 다 중요하다. 이런 바보 같은 대답. 내가 아빠가 더 좋아, 엄마가 더 좋아라고 질문한 것도 아닌데 왜 그런 바보 같은 대답을 하냐 이거죠. 마요르카스가 이민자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기사에 나오는 걸 제가 봤는데 그 기사 쓴 사람도 반성해야 됩니다. 아니, 지금 미국 땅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 이민자의 자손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전부 다 이민자의 자손이지 우리가 다. 이 정치 프레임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의 틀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민주당은 친이민, 공화당은 반이민 이런 식으로 틀을 딱 만들어 놓는 것, 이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절대 공화당은 반이민 정당이 아니다. 공화당 이민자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민자들을 통해서 우수한 인력들을 받아들일 수가 있는 것이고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이 나라에서 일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이민자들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우리도 이민자고 모두가 다 이민자고 지금 대통령도 다 이민자 후손이고 전부 다. 그런데 우선순위가 있다. 국경을 먼저 튼튼히 해놓고 난 다음에 내부 문제를 이야기하자. 우선순위대로 하자라는 겁니다. 왜 그거를 조금 참으려는데 그걸 못 참아가지고 난리를 치고 지금 국경을 다 망가뜨려 놓고 이렇게 망가지게 하느냐 하는 거죠. 테드 크루즈 상원의원이 마요르카스 장관의 청문회 내용을 보고 아주 개거품을 물었습니다. 맹비난하면서 현 정부와 역대 트럼프 행정부에 대해서 이중잣대를 대는 것에 대해서 아주 그냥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슬프게도 우리는 사실상 아무 대답도 얻지 못했다. 마요르카스한테. 예. 어제 청문회는 마요르카스 장관의 안타까운 모습을 본 가장 실망스러운 것 중 하나다. 남쪽 국경에서 참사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그건 설계된 것이었다. 이게 테드 크루즈 의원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설계된 것이다. 이 재앙이 일어날 것을 의도하고 있었다. 그들은. 왜? 그들이 들어와 가지고 결국은 민주당을 찍어주는 유권자가 되게 하려는 정치적인 프레임 안에서 이걸 설계한 것이다라는 겁니다. 한심하죠. 나라가 망가지던 말던 나는 나를 찍어줄 표 하나만 더 생기면 된다. 심각한 겁니다. 지금 한반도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제 중국 교포들에 대한 이야기, 박정희 때 했던 것이 옳았는지, 좌파 정권이 그것을 풀어준 것이 옳았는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그래서 한국이 어떻게 됐나. 이걸 의도적으로 했다라는 겁니다. 미국에서는 지금 그것이 상당히 심각하다. 예.